어깨 통증, 어깨 안정화에 좋은 소아스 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아스의 안쪽 융기를 통해서 어깨 관절을 풀어줍니다. top이 머리 쪽을 향하게 하고 로고가 다리 쪽을 향하게 해서 어깨 쪽에 놓아줍니다. 팔은 길게 뻗어주시고 안쪽 깊은 곳에 융기가 닿을 수 있도록 하시고 팔을 몸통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팔 쪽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풀릴 수 있도록 풀어줍니다. 숨을 마시고 앞쪽으로 이동했다가 내쉬며 뒤쪽으로, 다시 깊게 마시고 앞쪽으로, 내쉬며 뒤쪽으로. 그러니까 팔편을 풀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한 칸 더 위로 올라가서 팔 주변까지 풀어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깨 움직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 융기를 통해서 풀고 나시고 이제 방향을 돌려서 top 부분이 위로 가게 하시고 풀어줍니다. 위에 있는 팔을 고정해서 손바닥으로 고정하고 어깨를 하강하면서 뒤쪽에 체중을 실어 조금 더 압박하고 앞쪽으로 숨을 마시고 뒤쪽에 체중을 실어서 위에 있는 top에 있는 뿔이 뒤쪽에 있는 근육에 닿을 수 있도록 체중을 실었을 때 시선을 약간 천장 쪽을 바라보고 앞쪽으로 눌렀을 때는 바닥 쪽을 바라보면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큰 움직임으로 깊이 풀릴 수 있게 합니다. 뒤에 있는 대원근과 가슴 앞쪽에 있는 견갑하근 쪽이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앞뒤로 풀고 나서 한 번 더 소아스를 뒤집어서 아래쪽 곡면이 있는 방향이 어깨선 따라서 내려오는데 접히는 부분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바꿔줍니다. 곡면이 로고 있는 부분이 천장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하고 뿔이 내 몸쪽을 향하게 하고 위치는 어깨선 따라 내려왔을 때 툭 걸리는 부분에 소아스를 맞춰줍니다. 이 상태에서 충분히 적응을 하시고 숨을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쉽니다. 그 상태에서 앞쪽으로 몸을 이동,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뒤쪽으로 이동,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후면과 하부 캡슐 이 부분을 풀 때는 정말 정확하게 깊이 들어가서 조금 더 풀릴 수 있게 해서 어깨 관절, 견관절의 움직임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조금 크게 움직임을 했으면 작게 움직임을 해서 깊이 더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뒤집고 손바닥이 천장, 손등이 천장, 팔을 상완골 자체를 회전하면서 조금 몸통은 가만히 있고 팔의 움직임으로 한 번 더 깊이 풀어냅니다. 충분히 풀리고 났을 때 풀어주시고 천천히 일어나 왼쪽과 오른쪽 팔의 움직임이 좋아졌는지 확인합니다. 양쪽을 팔을 들었을 때 반대쪽 팔보다 가동 범위가 좋아졌는지 체크를 해보고 좌우 중에 불편한 팔, 올라가지 않는 팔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네발기는 자세에서 어깨 떨어지는데 손 어깨 넓이만큼, 골반 떨어지는데 무릎 골반 넓이만큼 벌리시고 지금 풀었던 팔이 왼쪽 팔 아래쪽에 갈 수 있게 합니다. 천천히 체중을 싣고 오른쪽 뺨이 바닥에 닿게 하고 수평면의 내전으로 체중을 실려 조금 더 풀어냅니다. 충분히 이완이 됐으면 왼쪽 팔을 앞쪽으로 쭉 뻗어 머리 위 바닥으로 어깨를 더 눌러서 팔이 수평면에 내전이 들어와 뒤쪽 후면 부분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팔 부분을 풀어주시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무릎을 접어서 앞쪽을 바라보고 앉으시고 소아스를 한 손으로 잡아서 측면, 전면 운동을 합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편하게 앉으신 상태 혹은 일어서서 혹은 양반다리로 앉은 상태도 좋습니다. 소아스를 잡아보시고 지금 풀어낸 쪽 팔에 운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팔을 들어 올려서 팔 쪽에 있는 상완골뼈가 어깨 쪽에서 살짝 들어가는 느낌으로 팔을 길게 뻗으면서 소아스를 들어 올립니다. 어깨를 하강하면서 멀리 뻗어주시고 셋, 둘, 하나. 각도를 조금 더 안쪽으로 해서 바닥 터치, 어깨를 뒤로 아래로 누르며 멀리 뻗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내려놓고 전면부로 이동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중앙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앞에 있는 어깨 쪽에 있는 손을 대면서 손을 들어 올릴 때마다 어깨뼈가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면서 30도 높이로 가볍게 드러냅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이 조금 맞아지면 양쪽 운동을 합니다. 중앙에 오셔서 양손으로 소아스를 잡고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팔을 벌려서 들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을 멀리 뻗어내시고 그 상태에 손끝이 길어지게 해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위로. 손끝이 길어지게 하면서 멀리 뻗어주고 천천히 이마 선상에 다시 내렸다가 하나, 다시 내리고 둘, 한 번 더 셋. 그 상태로 원을 그립니다. 작은 원을 그리면서 골프공만한 사이즈의 작은 원을 그리면서 어깨 관절을 안정화합니다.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30도 각도로 천천히 견관절 어깨를 누르며 1, 내렸다가 2, 3, 4, 5. 그 상태 유지, 팔이 길어지면서 위로 1, 조금 더 길어지고 2, 3, 4, 5. 그 상태 유지. 천천히 양손을 길게 뻗어내시고 서클 그립니다. 1, 2, 3, 4, 5. 반대. 1, 2, 3, 4, 5. 어깨 누르고 양손 길게 뻗어 이마 앞쪽으로 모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앞쪽으로 내려서 유지. 숨 마시고 손을 멀리 뻗어내고 원을 그립니다. 1, 2, 3, 4, 5. 반대. 1, 2, 3, 4, 5. 천천히 손을 내리고 그대로 어깨 눌러 정면으로 들어옵니다. 1, 2. 팔꿈치는 조금 부드럽게, 손끝은 길어지고 어깨는 누르고 3, 2, 1. 손끝 더 멀리 뻗어주시고 천천히 이마 앞으로 양손 옆으로 벌려서 크게 원을 그립니다. 숨을 마시고 앞으로 내쉬며 서클. 숨을 마시고 앞으로 손 뻗어내고 내쉬며 서클. 숨 마시고 앞으로 내쉬며 서클 그립니다. 반대 방향. 숨 마시고 옆으로 내쉬며 서클. 숨 마시고 옆으로 내쉬며 서클. 마지막 한 번 더 숨 마시고 옆으로 내쉬며 서클 그려냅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을 안쪽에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관절을 견관절을 더 안정적으로 잡아준 운동을 통해 어깨 안정성, 어깨 통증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